구독, 좋아요, 힝? 안녕하세요. 주상화의 재활 맛집 주상화입니다. 오늘은 팔꿈치와 관련된 영상을 준비했는데, 특히 우리 골프를 치시거나 아니면 테니스를 많이 치시거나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팔을 많이 구부렸다가 펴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팔꿈치 안쪽에 통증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팔꿈치 안쪽 통증을 효과적으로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사실은 근육과 뭐 근막이라고도 하죠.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막의 스트레칭도 되겠지만 특히 신경까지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골프를 치거나 아니면 테니스를 치시는 분들이 팔꿈치 안쪽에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팔꿈치 안쪽 통증이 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많냐면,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스윙을 하다가 팔꿈치 안쪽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당연히 근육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 신경들이 그 근육 안에서 움직이게 되는데 그 신경 자체도 손상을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경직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팔꿈치 안쪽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근육도 스트레칭을 해야 되지만 관련 신경도 스트레칭을 해야 훨씬 더 효과적으로 팔꿈치 안쪽 통증을 좋아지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팔꿈치 안쪽에 있는 신경이 무엇이냐면 척골신경입니다. 그래서 척골이라고 하는 이 팔에 있는 뼈, 특히 이 새끼손가락 부분에 있는 두꺼운 뼈, 우리 엘보라고도 하는 우리 팔꿈치의 가장 센 뼈 있잖아요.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뼈가 척골이죠. 그 척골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신경이 바로 척골 신경입니다. 그래서 팔꿈치 안쪽 통증이 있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척골 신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 동작은 관련된 이 신경들을 풀어줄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손바닥이 맞닿은 상태에서 어떻게 되죠? 그대로 팔꿈치와 팔꿈치가 일자인 포지션에서, 일자인 포지션에서 그대로 한쪽 방향으로 이동하게 되죠. 다시 한번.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쪽, 오른쪽으로도 이동하게 되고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명치가 있으면 명치 라인 그대로 이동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 엄지손가락이 명치 쪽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손바닥이 왼쪽 오른쪽 손바닥이 맞닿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양 옆으로 이동시켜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스트레칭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양 손바닥이 특히 이 엄지 부분 쪽, 엄지손가락 부분이 명치에 위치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손바닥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그렇죠? 그대로 양 옆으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음, 여기서 어떤 느낌이, 어떤 필링이 나오냐면, 특히 왼쪽으로 이동할 때, 왼쪽으로 이동할 때 왼쪽 팔꿈치 안쪽과 왼쪽 팔꿈치 안쪽을 따라서 왼쪽 새끼손가락 부분이 약간 찌릿찌릿 저릿저릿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강도가 심할수록 그 척골신경의 타이트함이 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는 그 안에 있는, 그렇죠? 그 안에 있는 척골신경 따라서 이 안쪽 부분이 약간 찌릿찌릿 저릿저릿 하실 수도 있고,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새끼손가락을 담당하는 이 척골신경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면서 무엇을 느끼셔야 되냐면, 왼쪽과 오른쪽을 균등하게 갔을 때 왼쪽이 더 찌릿한지 오른쪽이 더 찌릿한지를 확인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오른쪽이 더 찌릿하다라고 느껴진다면 오른쪽의 경직 또는 타이트함이 조금 더 느끼실 수 있고, 반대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그 반대 신경들이 더 타이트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동작은 팔꿈치 안쪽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신경을 스트레칭 시킬 수 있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골프를 많이 치셔서 팔꿈치 안쪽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관련된 이 스트레칭을 해주셔서 조금 더 유연하게, 그렇죠? 팔과 팔꿈치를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시거나 통증을 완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